격투기 중에 뭐가 제일 셀까? 펀치, 킥, 서브미션 다 필요 없다. 실전에서 진짜 무서운 건 레슬링이다. 상대를 넘어뜨리고 깔아뭉개고 꼼짝 못하게 만든다. 주짓수도 복싱도 레슬링 앞에서 숨 쉴 틈조차 없다. 잡히는 순간 끝이야. 펀치는 못 나가고 킥은 쓸 수 없고 기술은 봉쇄된다. 레슬러는 싸움의 흐름을 통제하고 룰 자체를 바꿔버려. 진짜 싸움은 화려한 기술로 이기는 게 아니라 상대를 지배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종합 격투기 엠엠에이에서 압도적인 승률을 가진 파이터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바로 레슬링 베이스라는 점. 하빕 누르마고메도프, 다니엘 코미어, 헨리 세후도, 존 존스 등 전설적인 파이터들은 모두 레슬링을 기본기로 한다. 그래서 레슬링이 가장 세다. 왜냐고? 레슬러는 싸움이 아니라 전쟁을 준비하니까.